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지금 들깨밭에 나왔는데 들깨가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 때 이 지금 벌레나 나방이나 모든 것들이 날라와서 이 꽃을 좀 찾아옵니다. 벌도 오고. 근데 그들이 와서 좀 꽃을 보는 건 좋지만 이제 알을 까게 됩니다. 알을 까게 되면 여기에 이제 벌레가 또 애벌레가 생겨가지고 이 들깨가 순이 또 잘라진다든가 병충해가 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때 지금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방제를 해서 이 꽃대가 나와서 꽃이 피는 이때 방제 병충해 작업을 싹 해줘야만이 애벌레가 생겨서 이 꽃대를 좀 갉아먹는 거든가 파밤나방이 생겨가지고 또 이 부분이 구멍을 낸다든가 이런 부분을 이제 작업을 해야만이 이 꽃대가 충실하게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이제 꽃에서 그 결실을 잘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하는 거는 이제 여기 꽃이 필 때 요때 이제 병충해 작업을 한번 싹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이제 알타코하고 파피코아라는 부분 점착제를 이제 구입을 해와서 한번 뿌렸는데 그 부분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양을 가지고 희석을 잘 해서 그 기준에 맞춰 가지고 희석해서 여기다가 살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꽃대에 나온 거와 또 꽃대에 핀 꽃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병충해로부터 예방될 수 있도록 방제 작업을 진행합니다. 방제 작업은 뭐 여기 알타코아를 이제 20리터에 이제 그 다음에 요 마코피카라는 요거를 이제 뚜껑에 2분의 1. 지난번에 이제 사다가 좀 쓰다 남았기 때문에 요거를 2분의 1 정도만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농약을 살충제 농약을 여기다 이제 통에 놓고 그 다음에 물을 넣는 것이 희석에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리해 가지고 물을 여기다 넣어주면 자연적으로 농약하고 물하고 희석이 잘 되게 됩니다. 혼합이 잘 되는 거죠. 이렇게 방제 작업은 한 20일 간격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병충해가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파밤나방을 위해서 제가 지난번에 한번 방제를 했는데 아직도 보면은 간간히 여기 입에 구멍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한 번 가지고 방제가 다 성공으로 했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물이 다 차면 이렇게 하얗게 위에 수위가 올라오기 때문에 물을 이제 뚜껑을 닫고 꽉 닫아가지고 흐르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기본적으로 뭐 이걸 할 때는 충분하게 분무를 해야 되니까 그런 작업은 이제 이게 의외로 20리터 물이니까 꽤 무겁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 작업을 했기 때문에 뭐 한번 이 방제 작업을 준비를 하면 그 다음에는 그런 같은 규정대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계량이라든가 뭐 희석하는 거 이런 게 손쉽게 준비되니까 바로 작업을 하면 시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깻잎깨가 이제 크다 보니까 아마 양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충제 작업을 할 때는 분무기로 작업을 하면서 물이 그 살충액이 충분히 묻을 수 있도록 충분하게 이렇게 뿌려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 지금 뭐 들깨 잎이 구멍이 나고 저렇게 뜯어진 데도 있는데, 그래도 어떤 이 꽃이 지금 피는 이 시기에 여기다가 살충 작업을 해가지고 애벌레들이 생기지 않도록, 그러니까 나비나 이런 것들이 와서 이게 알을 까지 않도록 이렇게 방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살충 방제액은 충분하게 뿌려서 아래까지 쭉쭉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했어도 벌들도 오고 나비들도 지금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기 살충 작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벌이 와서 꽃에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계속해서 들깨밭 전체를 이 들깨 꽃이 피고 있는 이 시기에 방제 작업을 진행해서 들깨 꽃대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꽃이 펴서 열매가 잘 열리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메뚜기도 많이 다닙니다. 메뚜기도 다니고 메뚜기나 이런 것들이 다 잎을 갉아먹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메뚜기가 더 이런 데 존재하지 않도록 방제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쪽 부분에서 이제 처음부터 시작해 가지고 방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충분하게 좀 약간 시간을 두고 이렇게 충분하게 뿌려줘야 됩니다. 보시면 물이 줄줄 넘칠 정도로 이렇게 지금 뿌려주는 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압을 좀 세게 해가지고 하면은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여기 아래쪽으로. 보이시죠? 물이 이렇게 축축축 밑으로 떨어지는 이 모습처럼 이렇게 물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방제 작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들깨 첫 골하고 두 번째 골을 치고 왔는데, 치다 보니까 이제 뭐 메뚜기도 요런 식으로 방아깨비나 메뚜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도 아마 뭐 들깨 잎을 먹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방아깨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거라든가 나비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이 들깨 꽃대가 나온데 그런 부분을 이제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살충제를 주기적으로 이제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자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살지 못하도록 바깥으로 나가게끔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이제 이 살려줘야지. 요 들깨가 작을 때는 모르겠는데 이제 이 크기가 좀 이렇게 한 5, 60cm 정도 올리다 보니까 이 분무량이 많이 들어갑니다. 분무량이 작을 때는 이제 뭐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지금 크니까 위로 해서 좀 이 폭도 넓어진 거죠. 가지가 이제 나와가지고. 그래서 넓어지고 키가 크니까 이 살충제 양이 굉장히 소비가 많이 됩니다. 갔다 오니까 벌써 많은 양이 소모됐거든요. 그리고 이 밭을 이 여러 골을 하다 보면 이 분무량도 희석량도 굉장히 많아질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그 살충 작업을 해가지고 이 지금 중요한 시기거든요. 이 꽃대가 나오고 이제 꽃이 피는 시기가 이때 이제 잘못하면 수확량하고 직결되는데 이 수확량이 그 관리를 잘못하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때 살충제 작업을 아주 적절하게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냥 알아서 크겠지 하면은 크긴 크는데 이제 뭐 들깨 씨가 알이 잘 안 멜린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요 시기 때 꽃대가 올라오고 꽃이 필 때 살충 작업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도시농부나 이런 분들이 처음 농사하신다면 꼭 요 시기에 맞춰서 살충제 작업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제 이제 비가 왔는데, 비가 오고 나면 이제 이게 벌레들이 또 활기를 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맑을 때 바로 이 병충해 방제 작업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작물에는 좋습니다. 저도 그래서 비가 와서 이제 면적이 넓어졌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기에 이제 방제를 해주는 것이 이 들깨 결실을 맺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와서 바로 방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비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저 흰나비도 있고 저 뒤에도 있고, 이게 이제 문제가 저 나비들이 알을 까는 게 문제입니다. 알을 까면 또 애벌레가 돼가지고 이 들깨 잎을 또 먹어대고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이렇게 살충제로 방제 작업을 해야만 됩니다. 지금 여기 나비 두 마리 가지고 와서 벌써 다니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나비가 여기 보면 많습니다. 나비도 막 이런 나비 저런 나비 그냥 나비가 한 곳에서 많이 오래 앉아있지 않고 아주 이동이 아주 빈번하게 하고 있습니다. 나비가 이제 그 들깨 꽃에서 꿀을 빨아먹는 것 같습니다.